일단은 예, 녹화 들어가고요. 예, 오늘 월요일 공성. 자, 36 파스칼을 이용해서 예, 처음으로 한번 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딜이 얼마나 나올지. 오늘 참고로 루디거든요. 예, 자, 일단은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파스칼 공격 와, 미쳤다. 아니, 뭐야 이거? 뭐야, 자동 스킬 꺼. 스킬 잘못 나갔다. 와, 파스칼 개쩐다. 와, 아니 템 대충 꼈어요. 파스칼, 이제 치명타 데미지 두 개를 꼈고, 치명타 데미지가 40%거든요 지금. 야, 파스칼 미친듯이 좋은데? 이거 쉬운 공성 아니야. 이거 보통이야, 보통. <laughs> 애들 색깔 보면 알잖아. 자, 오케이. 스킬 하나 들어오고요. 나이스. 좋아요. 파스칼 마무리. 와, 데미지 만. 야, 개쩐다. 자, 파스칼 공격 들어갑니다, 형님들. 자, 일단은 도박으로 요거 한번 걸어볼게요. 일단 도박 한번 들어가자. 자, 에이스 도박 들어가고, 아, 오케이. 괜찮아. 쟤한테 거는 거 괜찮아. 룩한테. 좋아요. 자, 그리고 파스칼 공격 들어가고, 딜이 얼마나? 2만 2만 8. 우와, 개쩐다. 좋아요. 자, 일단 한번 뒤졌고. 야, 근데 루디가 딜이 상당히 세네. 일단 우리 방어 그게 없으니까, 오우씨, 어마어마하게 딜 나오는데. 오, 레이첼 뒤지겠다. 나 힐러가 없으니까 좀 빡세네. 와, 28,000. 에이스 죽으면 안 되는데. 큰일 났다. 또 뒤졌어? 일단 계속 쓰자. 파스칼 스킬. 앞에 애들을 먼저 죽였어야 됐나? 일단 파스칼 스킬 계속 갈게요. 이게, 우와, 100만? 뭐야? 방금 100만이었어? 10만이었어? 뭐야 이거? 와, 아, 10만이었어? 와, 미쳤다. 아니 근데 이 10만이 나온다는 게 이게 말이야? 와, 야, 죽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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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지마. 그렇지. 방좀 풀고요.
와, 그냥 미쳤다. 예, 파스칼 템 요번 판 끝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파스칼 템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평타 27,000, 2700. 와, 쩐다. 야, 파스칼 미쳤네요. 오, 대박이다. 아, 이래서 파스칼 파스칼 하는구나. 요거 쓰면 또 두 대 무적되거든요. 여기서 또 무적 걸고. 와, 파스칼 근데 진짜 사기다. 또 무효화. 그렇지. 또 무적. 요래 되면 무적이고, 또 버티면서 또, 아, 씨, 방중 켰네. 야, 대박이다. 야, 근데 진짜 좋은데? 16만? 야, 이렇게 했는데 16만이 나와, 그냥? 지크 밑에 스킬 쓰면 상대방 받는 피해량 80% 증가라고? 아, 진짜? 패치됐어? 자, 일단 첫 판 이렇게 총 19만 얻었고요. 아, 지크 패치됐어? 600% 피해, 치명타, 적군 한 명이 200%, 모든 피해 80% 증가. 아, 진짜네? 이 또 언제 패치됐지?
Bitch, you a fucking
오케이. 아, 이거 리더를 바꾸겠습니다.
Bitch, you a freaking.
이거 초극딜보다는 일단 피를 조금 올려주는 게 나을 것 같아.
Bitch, you a freaking. Bitch, you a pose.
에이스를 40초 한숨밖에 안 나온다고? 그래, 곰돌이 얼른 학교 가고, 우리 새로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 자, 두 번째 판 공성 한 번 더, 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스칼이, 예, 그냥 데미지가 미쳤네요. 예, 그냥 돌아가시네. 와, 이거 진짜 미쳤다. 예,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굉장히, 예, 미친 파스칼에 대해서, 예, 이제 느낌이 오실 거예요, 아마. 예, 우리 천세님 반갑습니다. 예, 오랜만이네요. 우리 시청자분들 굉장히 또 오랜만에, 예, 뵙는 분들 많죠. 예, 다들 굉장히 반갑고요. 자, 다들 추천과 즐겨찾기는, 예, 우리 또 매너니까, 예, 혹시라도 추천이랑 즐겨찾기 깜빡하신 분들은, 네, 한 번씩들 좀 눌러주시고. 아, 파스칼 딜 보소? 와, 9800만. 평타 딜이 그냥 14기네, 14기.
와. 자, 요번 끝나고 파스칼 템 한 번 더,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 자, 일단은 염화 걸고, 자, 그 다음에 에이스 요거 한번 걸고, 이거 다 걸어도 되겠다. 오! 죽으면 안 되는데. 그렇지. 오케이. 됐어. 자, 파스칼 딜 한번 들어갑니다. 에헤이. 자, 루디한테 들어가면 안 돼요. 망했다. 스킬 잘못 나갔어, 지금. 아, 환장하겠네, 진짜. 씨. 아니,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저게 왜 루디한테 하필 또 저때 들어가냐. 아, 이번 판 제가 컨트롤이 좀 잘못됐어요. 스킬 예약을 해놔가지고 엉뚱한 스킬이, 예, 나가는 바람에. 아, 에이스 죽었네. 야, 이거 큰일 났는데? 어, 에이스 살았네? 어, 게이드. 에이스 살았습니다. 어, 죽었어, 죽었어. 아, 염화가 이상하게 또 들어가네. 에이스 생존기가 무조건 한번 부활인가? 무조건 부활은 아니죠. 아, 거기 말고. 아, 환장 하겠네, 진짜. 아, 지금 이거 스킬이 내 마음대로 안 움직이는데? 망했다. 아, 큰일 났다. 와, 딜 보소? 무조건 1회 생존이야, 무조건? 어, 잠깐. 아, 스킬 미치겠네, 진짜. 이 예약을 막 해놨다가 이상하게 나와, 계속. 오케이. 아, 무조건 1회 부활? 괜찮네. 아, 요번 판 딜을 얼마 못 넣었어요. 컨트롤 3번이나 실수했어요, 3번. 야, 그래도 데미지가 어마어마하니까. 야, 막 들어간다, 막 들어가. 14, 13, 12, 10, 9, 8, 7, 6, 5, 4, 3, 2, 1. 없애! 그렇지. 좋아요. 와, 쩐다. 파스칼.
오, 좋구요. 아, 자신의 총피 이상 들어올 때 1회 생존? 아, 괜찮네. 와, 파스칼 속공 보소. 또 무적. <laughs> 야, 이거 감탄밖에 안 나오는데? 속공도 그렇게 높은 건 아니거든요. 40 몇 프로밖에 안 되는데. 와, 이거 진짜 미쳤다. 예. 와. 아니, 이거 절로 박수 나오지 않습니까, 이거? 진짜 개 사기 캐릭 같아. 속공 계속 혼자 속공 나가. 와, 쩐다, 진짜. 예, 깔끔하게 그냥 40만 점으로, 예, 마무리합니다. 예, 우리 시청자분들, 자, 다시 한 번 더 제가 파스칼 템을 보여드릴 텐데, 파스칼 템이 별로 좋은 게 아니에요. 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냥 각성도 아닌 템 속공, 그것도 22%랑 23%, 예, 두 개 찾고요. 그 다음에 그냥 일단 옷은 반격 30% 두 개, 그리고 요거는 이제 방금 꼈어요. 여포가 끼고 있는 거 빼가지고 치명타 데미지 30% 증가랑, 예, 치명타 데미지 10%, 총 40% 증가, 예, 요렇게 꼈고 현재 레벨이 36인 상태. 야, 이거 40대면 어마어마하겠네. 형님, 파스칼 기본 속공이 30입니다. 아, 기본 속공 30이요? 현재 그래서 속공이 75. 와, 기본 속공이 굉장히 높네. 자, 요렇게, 예, 일단 우리 유튜브 시청하시는 분들, 예, 일단 파스칼의 위력, 예, 굉장히 좋은 걸로, 예, 우리가 지금 테스트를, 예, 해봤죠. 자, 공성에서도 굉장히 좋고 용 잡을 때도 어마어마하게 좋은 걸로, 예, 요렇게 인증이 됐습니다. 예, 시청자분들께서 지금 하시는 말씀이 보스전에서도 상당히 좋다고 하니까, 예, 보스전에서도 한번 이용해 보실 분들은, 예, 또 테스트를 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예, 여기까지 녹화.